자, 그럼 이 자리에서 그 갱년기 극복을 위해서 좋은 운동법 좀 배워볼까요? 조영선 트레이너 좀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자, 김혜연 씨도 나와주세요.
자,
자, 배우실 동작은요. 갱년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운동들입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보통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15초에서 20초 정도 행해 주시고요. 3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먼저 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머리 뒤에다 놓으시고요. 팔꿈치를 좁히면서 고개를 숙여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요. 한 팔을 앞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다른 팔로 교차한 상태에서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다음 동작은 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팔을 위로 쭉 끌어올려서 손바닥을 천정 쪽으로 올려주세요. 자, 다음 동작은요. 다리를 뒤로 접은 상태에서 발 앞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끌어당기시고 한 팔로는 수평을 잡아주세요.
네, 조금 유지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쉽지 않아요. 네, 쉽지 않습니다.
네.
<laughs>
땡겨요. <laughs> 네.
자, 여기까지가 준비 운동인가요?
네, 준비 운동이고요.
네.
이제부터는 본격적인 운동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자, 매트에 일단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앞으로 두 다리를 뻗어주시고요.
누워서. 네.
네.
한 다리는 접어서 발바닥을 무릎 안쪽에 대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상체를 자, 굽히시는 동작인데요.
네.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깊숙이 숙여주세요.
네, 제가 숫자를 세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자, 다음 동작입니다. 매트에 누우세요. 자, 다리를 뻗어 누우시고요. 한 다리는 자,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요.
네.
손은 자, 다리를 손으로 깍지 낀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가슴 쪽으로 깊이 당겨주세요.
네.
발끝은 어떻게 하나요? 발끝은?
발끝은 90도를 유지해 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15초 동안 머물러 줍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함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 뻐근해요.
네.
자, 다른 쪽 다리도 똑같이 시행을 해주시면
네.
한번 해볼까요?
되시고요.
네.
반대쪽도.
또, 자.
네.
쭉 끌어당깁니다. 허리하고 엉덩이 쪽이 좀 늘어나겠어요.
네, 이 동작은 허리 통증과 그다음에 엉덩이 쪽에 혈류를 좋게 해서 갱년기 증상을 완화해주는 동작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자, 다음 동작은요?
네, 다음 동작은요. 양팔을 수평으로 뻗은 상태에서요.
네.
자, 한쪽 다리를 90도로 올리세요.
네.
자, 반대쪽 손으로 무릎 바깥쪽을 잡아서 바닥 쪽으로 몸의 반대 방향으로 내려주세요.
네.
자, 시선은
와.
허리가 시원해요.
네.
반대쪽인데, 예.
김혜연 씨 상당히 유연하신데요?
무릎이 닿아요, 땅에.
와.
이야.
자, 허리 쪽과 엉덩이 뒤쪽, 그 다음에 다리 바깥쪽에 혈류를 좋게 해주는 운동이에요.
네.
네, 실제로 무릎이 바닥에 닿지 않는 경우에 무리할 필요는 없겠죠.
네.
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고개는 반대쪽으로 해야 되겠네요. 다리.
네, 고개는 반대쪽 시선을 고정시켜 주시면 되세요.
네. 네.
예.
네. 자, 다음 동작 해볼까요?
자, 다음 동작은요. 자, 기어가는 자세를 일단 유지를 해주세요. 손
네.
엎드려서.
넓이와 무릎 넓이를 어깨 넓이로 해주시고요.
네.
자, 팔을 앞쪽으로 조금 뻗으면서 턱과 가슴을 바닥 쪽에 대주시면 되세요.
네. 오, 어깨가 쭉쭉쭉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어깨가 늘어나면서 상체 앞면, 가슴과 그 다음에 어깨 쪽에 혈류를 좋게 해주는 동작입니다.
네.
자, 천천히 일어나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네. 네.
그래서 몇
아.
오.
회씩 하시면 좋을까요?
보통 하실 때 15초에서 20초 정도 해주시고요.
네.
3번 정도 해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네.
자, 이렇게 해서.